이천이십육 년 캐딜락은 자동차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캐딜락 럭셔리 모터홈의 탄생입니다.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바퀴 위에 세운 하나의 궁전이자 현대 기술과 장인정신이 완벽히 결합된 이동형 럭셔리 하우스입니다. 더 오토 게러지가 오늘 소개할 이 작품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캠핑카가 아니라 여행의 개념 자체를 바꿔버릴 혁신적인 모터홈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캐딜락의 상징적인 세련된 디자인 언어가 그대로 담겨 있으면서도 모터홈 특유의 웅장함과 존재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크롬 그릴과 미래적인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밤에도 낮에도 압도적인 포스를 자랑합니다. 측면은 길게 뻗은 바디라인과 aerodynamic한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에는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바가 넓게 펼쳐져 캐딜락만의 시그니처를 강조합니다. 이십이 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과 크롬 장식은 그 자체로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차체는 초경량 알루미늄 프레임과 고강도 탄소섬유 패널로 제작되어 거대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주행 안정성과 연비 효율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길이는 약 십이 미터, 폭은 이, 오 미터, 높이는 사 미터에 달하지만 첨단 전자식 조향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덕분에 대형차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면 자동 발판이 부드럽게 펼쳐지고 고급 카펫이 깔린 입구를 지나면 마치 오성급 호텔 로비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인테리어는 최고급 가죽, walnut 원목, brushed 알루미늄, 크리스털 조명으로 꾸며져 있으며 모든 재질은 환경 친화적인 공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거실에는 팔십오 인치 에이케이 오엘이디 티비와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영화관 이상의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동식 리클라이너 소파는 마사지와 히팅, 쿨링 기능까지 제공하며 필요시 소파를 완전 평평하게 펼쳐 침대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주방은 가정용 주방을 그대로 옮겨놓은 수준입니다. 대형 인덕션, 스마트 오븐, 양문형 냉장고, 정수기 일체형 싱크대, 그리고 인공지능 레시피 가이드가 탑재된 터치 패널이 있어 요리를 거의 자동으로 도와줍니다. 심지어 주방 창문은 버튼 하나로 투명 유리에서 불투명 프라이버시 글래스로 변환됩니다. 침실은 진정한 하이라이트입니다. 킹사이즈 메모리폼 침대 위에는 별자리 무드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이 숙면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유지합니다. 양 옆에는 전용 미니 냉장고와 무선 충전 스테이션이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침실 끝에는 walk-in closet이 있어 여행 중에도 옷을 완벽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욕실은 호텔 스위트룸 급입니다. 대형 레인 샤워, 제트 스파 욕조, 온돌바닥, 묵임 서리 방지 스마트 거울까지 갖추었으며 물절약 시스템과 자가 정수 기능으로 장거리 여행에도 물 걱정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캐딜락 럭셔리 모터홈의 핵심 기술 중 하나는 완전 자율주행 오 단계 시스템입니다. 운전석에 앉지 않아도 목적지를 설정하면 차량이 스스로 주행, 차선 변경, 주차까지 모두 수행합니다.
장거리 이동 중 승객은 거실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회의를 하거나 심지어 요리를 하면서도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고성능 배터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가 상황에 따라 최적의 효율을 발휘합니다. 완충 시 전기 모드만으로 최대 오백 킬로미터, 하이브리드 모드로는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태양광 패널이 지붕 전체에 설치되어 전기 소모를 최소화하고 주행 중 배터리를 지속적으로 충전합니다. 여기에 off-grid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독립형 에너지 시스템과 위성 인터넷, 기후 제어 시스템이 있어 사막 한가운데나 눈 덮인 산속에서도 마치 도심 속 집처럼 생활할 수 있습니다. 캐딜락은 이번 모터홈에 personal 에이아이 butler를 탑재했습니다. 이 인공지능은 음성 명령으로 조명, 온도, 음악, 주행 모드까지 제어하며 심지어 여행 일정 관리와 날씨 안내, 주변 관광지 추천까지 해줍니다. 에이아이는 사용자의 생활 패턴을 학습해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아침에 자동으로 원두를 갈아 에스프레소를 준비하고 저녁에는 좋아하는 음악과 함께 조명을 조절합니다. 안전 측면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열여섯 개의 에어백, 능동형 충돌 회피 시스템, 긴급 제동, 야간 보행자 감지, 사이드 윈드 안정화 시스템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험로 주행 시 차체를 자동으로 높이거나 낮추는 에어 서스펜션이 안정감을 극대화합니다. 가격은 옵션에 따라 달라지지만 기본형은 약 백이십만 달러, 풀옵션 모델은 이백만 달러에 달합니다. 하지만 그 가격은 단순히 차량이 아니라 이동 가능한 궁전과 미래형 라이프 스타일을 구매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캐딜락 럭셔리 모터홈은 기술, 디자인, 편의성, 안전성 모든 면에서 현존 최고 수준의 모터홈입니다. 더 오토 개러지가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건 이 차량은 단순한 여행 수단을 넘어 이동하는 동안에도 집보다 더 편안한 공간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앞으로의 모터홈 시장은 이 모델을 기준으로 새롭게 재편될 것이며 바퀴 위의 궁전이라는 표현이 더 이상 과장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